이게 문제네요. 17살 한지우는 기름때 묻은 손으로 이마에 땀을 닦았다. 엔진 후드 아래를 들여다보던 그녀의 눈빛은 또래 아이들과는 달랐다. 어른스럽고 단단했다. 정말 고칠 수 있겠니? 차 주인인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깔끔한 정장 차림의 할머니는 이 시골길에 어울리지 않았다. 하지만 지우는 그런 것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다. 네, 잠깐만요. 제가 다니는 공장에서 자주 보던 문제예요. 지우의 손이 능숙하게 움직였다. 불과 15분 만에 엔진이 다시 살아났다. 아이고, 정말 고맙구나. 할머니가 지갑을 꺼냈다. 얼마를 드려야 하니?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다가 도와드린 거예요. 지우가 손사래를 쳤다. 조심히 가세요. 할머니는 지우의 얼굴을 한참 들여다보았다. 그 눈빛에는 묘한 감정이 어려 있었다. 이름이 뭐니? 한지우요. 그래, 지우야. 할머니가 이 은혜를 꼭 갚을게. 지우는 그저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할머니의 차가 사라진 후 그녀는 다시 자전거에 올라탔다. 집에 가면 해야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작은 단칸방에 들어서자 8살 동생 지민이와 10살 지훈이가 달려왔다. 누나, 밥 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지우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부엌으로 향했다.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지 2년. 친척들은 아이들을 뿔뿔이 흩어지게 하려 했지만 지우는 가족을 지키기로 결심했다. 학교를 그만두고 자동차 부품 공장에 취직했다. 미성년자라 정식 직원은 아니었지만 사장님의 배려로 일용직으로 일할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공장은 평소와 다름없이 시끄러웠다. 기계 소리, 사람들의 외침, 쇳소리가 뒤섞였다. 지우는 묵묵히 자신의 작업대 앞에 앉아 부품을 조립하고 있었다. 어? 저게 뭐야? 동료 직원의 외침에 모두가 창밖을 내다보았다. 고급 세단 서너 대가 공장 앞마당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먼지 날리는 이 낡은 공장에는 어울리지 않는 광경이었다. 사장님, 무슨 일이에요? 누군가 물었다. 사장도 어리둥절한 표정이었다. 차들이 멈추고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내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그 할머니가 모습을 드러냈다. 지우의 눈이 커졌다.
한지우 씨 계신가요? 할머니를 수행하던 비서가 큰 소리로 물었다. 저요? 지우가 주춤주춤 앞으로 나섰다. 작업복 차림의 어린 소녀를 보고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지우야. 할머니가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어제는 정말 고마웠어. 할머니가 약속했지? 은혜를 갚겠다고. 아, 아니에요. 그냥 내 명함이야. 할머니가 명함 한 장을 내밀었다. 한국산업회장 강혜진. 지우의 손이 떨렸다. 한국산업. 이 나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기업이었다. 다음 주 월요일 본사로 와줄 수 있겠니? 우리 회사에서 일자리를 주고 싶구나. 하지만 저는, 학교는, 동생들은? 할머니가 물었다. 다 알아봤어. 너 혼자 동생 둘을 키우고 있다지. 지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걱정하지 마. 동생들은 우리 회사 장학재단에서 지원하고 너는 검정고시를 보면서 일할 수 있도록 해줄게. 물론 급여도 지금보다 훨씬 나을 거야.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었다. 서울 강남의 한국산업본사 빌딩은 지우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컸다. 40층 유리 건물이 햇빛을 반사하며 빛났다. 긴장하지 마. 할머니의 비서 박수진이 말했다. 회장님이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분이니까 모두들 잘 대해줄 거야. 지우는 전략기획팀 보조로 배치되었다. 공식적으로는 인턴이었지만 사실상 회장의 직속 교육생이나 마찬가지였다. 다른 직원들은 이 어린 소녀가 왜 회장의 눈에 들었는지 궁금해했다. 차 한 대 고쳐줬다고 이렇게까지 해주실까? 누군가 속삭였다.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냐? 하지만 지우는 그런 소문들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검정고시 공부를 했다. 주말에는 동생들을 돌봤다. 회사에서 제공한 작은 아파트는 그들에게 꿈 같았다. 누나, 여기 진짜 우리 집이야? 지민이가 방방 뛰었다. 응, 이제 우리 집이야. 지우는 처음으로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었다. 강혜진 회장은 자신의 집무실에서 지우를 관찰했다. CCTV는 아니었다. 직원들의 보고, 부서장들의 이야기, 그리고 가끔 직접 지우를 불러 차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였다. 성실하고 똑똑합니다. 전략기획팀장이 보고했다. 나이에 비해 이해력이 뛰어나고 특히 기계 분야에 재능이 있습니다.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아이를 닮았어. 그녀에게는 비밀이 있었다. 35년 전 혜진에게는 딸이 있었다. 한아름. 하지만 사업 때문에 바빴던 혜진은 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 아름은 반항적으로 자랐고 20살에 집을 나갔다. 엄마는 사업만 생각하잖아. 난 엄마의 인형이 아니야. 그것이 마지막 대화였다. 아름은 사라졌고 혜진은 탐정을 고용해 찾아봤지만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죄책감은 그녀를 평생 따라다녔다. 그리고 시골길에서 지우를 만났을 때 혜진은 직감했다. 저 아이의 눈빛, 손재주, 말투 하나하나가 아름을 닮았다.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며칠 후 수진이 서류를 내밀었다. 한지우의 어머니 이름은 한아름. 출생 기록을 보면 혜진의 손이 떨렸다. 맞아. 내 딸이야. DNA 검사를 해보시겠습니까? 아니. 혜진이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아니야. 지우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 아이는 지금 충분히 힘들어. 갑자기 할머니가 나타나서 너는 내 손녀다라고 하면 얼마나 혼란스럽겠니? 하지만 회장님, 나는 괜찮아. 옆에서 지켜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 6개월이 흘렀다. 지우는 검정고시를 통과했고 회사 일에도 익숙해졌다. 동생들은 학교에 잘 적응했고 지민이는 피아노를, 지훈이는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했다. 하지만 회사에는 먹구름이 끼고 있었다. 회장님, 중국 공장에서 대규모 불량품이 나왔습니다. 상무가 급히 보고했다. 얼마나? 50억 원어치입니다. 납품 기한도 이미 지났고요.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다음 주에는 미국 바이어가 계약을 취소했다. 그 다음 주에는 주요 협력업체가 부도 위기에 처했다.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CFO가 말했다. 누구? 아마도 부회장님일 겁니다. 강민수. 혜진의 조카이자 회사의 부회장이었다. 그는 오래전부터 회장 자리를 노려왔다. 혜진에게 자식이 없으니 당연히 자신이 다음 경영자가 될 거라 믿었다. 숙모님, 이제 은퇴하실 때도 되지 않았습니까? 민수가 이사회에서 말했다. 건강도 좋지 않으시잖아요. 나는 아직 건강해. 하지만 최근의 경영 실적을 보면 이사들이 웅성거렸다. 민수는 이미 이사진의 절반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놓았다. 지우는 우연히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야근을 하다가 전략기획팀 서버에 접속했을 때였다. 이게 뭐지? 중국 공장 불량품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이상한 패턴이 보였다. 불량품이 나온 시점과 품질관리팀의 점검 시간이 묘하게 어긋났다. 이건 일부러 만든 불량품이야. 지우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그녀가 공장에서 일하며 쌓은 실무 경험이 빛을 발했다. 데이터만 보고도 어떤 공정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알 수 있었다. 부품 공급 타이밍이 조작됐어. 의도적으로 낮은 품질의 부품을 섞어 넣었어. 그녀는 더 조사했다. 미국 바이어 계약 취소 건도 이상했다. 계약서를 다시 읽어보니 아주 작은 조항 하나가 변경되어 있었다. 그것 때문에 바이어가 불만을 가진 것이었다. 이 조항을 바꾼 사람은 부회장실이었다. 지우는 심장이 두근거렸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계획적인 사보타주였다. 회장님께 보고해야 해. 들어오렴. 혜진의 집무실에 들어선 지우는 긴장한 얼굴로 서류를 내밀었다. 이게 뭐니? 회장님, 저희 회사가 공격받고 있어요. 그것도 내부에서. 지우는 자신이 발견한 모든 증거를 설명했다. 혜진의 표정이 굳어졌다. 민수가. 네, 부회장님이 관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혜진은 한참 동안 침묵했다. 그리고는 지우를 빤히 바라보았다. 지우야, 너는 왜 이렇게까지 하니? 이건 내 책임이 아닌데. 회장님이 저를 도와주셨잖아요. 그리고 지우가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다. 여기가 제 집 같거든요. 회사 사람들이 가족 같고요. 혜진의 눈가에 물기가 맺혔다. 고마워. 회장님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혜진이 눈물을 닦았다. 너를 보고 있으면 누군가 생각나서 그래. 누구요? 내 딸. 너랑 비슷한 나이였을 때 헤어졌지. 내가 나쁜 엄마였어. 지우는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분명 회장님을 이해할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최선을 다하면서도 실수하고 후회하고. 그 순간 혜진은 결심했다. 이제는 말할 때가 된 것 같았다. 지우야, 사실은. 하지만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민수가 들어왔다. 숙모님, 긴급 이사회가 소집됐습니다. 경영권 문제를 논의해야겠습니다. 이사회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이사 15명이 둘러앉았고 한쪽에는 혜진이, 다른 쪽에는 민수가 앉았다. 최근 경영 실적 악화의 책임을 물어 회장 퇴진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민수가 말했다. 동의합니다. 민수 편 이사 하나가 손을 들었다. 동의합니다. 또 하나. 표결은 8대 7로 민수에게 유리했다. 잠깐만요. 문이 열리며 지우가 들어왔다. 손에는 노트북과 서류 뭉치를 들고 있었다. 누구야, 이 어린애는? 민수가 비웃었다. 회장님의 특별 보좌관 한지우입니다. 혜진이 말했다. 이사회에 무슨 볼일이 있나? 부회장님께서 회사에 저지른 일들을 보고하러 왔습니다. 지우는 프로젝터를 켜고 증거들을 하나하나 제시했다. 조작된 부품 공급 기록, 변경된 계약서 조항, 그리고 부회장실에서 나간 의심스러운 이메일들. 이건 조작이야. 민수가 소리쳤다. 아니요. 제가 IT 보안팀과 함께 확인했습니다. 모두 진짜예요. 이사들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부회장님은 경영권을 빼앗기 위해 의도적으로 회사에 손해를 입혔습니다. 이것은 배임이자 횡령입니다. 증거가 이렇게 많아? 한 이사가 중얼거렸다. 그뿐이 아닙니다. 지우가 다음 슬라이드를 넘겼다. 제가 중국 공장 문제의 해결책도 찾아냈습니다. 불량품은 재가공이 가능하고 미국 바이어도 조항을 다시 수정하면 계약을 유지하겠다고 했습니다. 정말? 네, 어제 바이어 담당자와 통화했습니다. 실제로 지우는 밤을 새워 일했다. 그녀의 공장 경험이 빛을 발했다. 기계를 다루는 법을 아는 그녀는 불량품 재가공 방법을 직접 설계했고 영어 공부를 하며 익힌 실력으로 미국 바이어를 직접 설득했다. 분위기가 역전됐다. 표결을 다시 하겠습니다. 한 이사가 말했다. 저는 회장님을 지지합니다. 저도요. 저도 회장님을 지지합니다. 결과는 12대 3. 민수의 완패였다. 이건 말도 안 돼. 민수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민수. 혜진이 조용히 말했다. 부회장직에서 해임이야. 그리고 법적 조치를 취할 거야. 민수는 이사회실을 나가면서 지우를 노려봤다. 하지만 지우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사회가 끝난 후 혜진은 지우를 자신의 개인 사무실로 불렀다. 잘했어, 지우야. 감사합니다, 회장님. 앉아라. 할머니가 할 말이 있어. 지우가 소파에 앉자 혜진은 오래된 사진첩 하나를 꺼냈다.
이 사람을 보렴. 사진 속에는 혜진보다 훨씬 젊었지만 닮은 여자가 있었다. 제 엄마다. 응? 너의 엄마. 한아름. 그리고 내 딸이야. 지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무슨 말씀이세요? 혜진은 모든 것을 설명했다. 딸을 잃었던 일, 지우를 처음 만났을 때의 직감, 조사 결과, 그리고 숨겨온 진실. 너는 내 손녀야, 지우야. 지우는 말을 잃었다. 눈물이 흘러내렸다. 엄마가 회장님의 딸이었어요? 그래. 내가 나쁜 엄마였어. 너의 엄마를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어. 그래서 엄마는 날 떠났고 시골에서 너를 낳았지. 그리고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죠. 그래. 내가 너무 늦게 찾았어. 딸도 너도. 두 사람은 한참을 울었다. 할머니. 지우가 처음으로 그렇게 불렀다. 응, 내 새끼. 혜진은 지우를 끌어안았다. 잃어버린 딸을 다시 찾은 것 같았다. 미안해, 지우야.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할머니는 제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셨잖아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1년 후 한국산업은 위기를 완전히 극복했다. 지우의 아이디어로 시작된 품질관리 시스템 혁신은 업계의 표준이 됐다. 회사는 다시 성장세를 탔다. 지우는 대학에 진학했다. 기계공학과였다. 낮에는 학교를 다니고 오후에는 회사에서 일했다. 혜진은 천천히 경영권을 지우에게 물려줄 준비를 했다. 아직 이르지 않아요? 지우가 물었다. 천천히 하면 돼. 할머니가 옆에서 도와줄게. 지민이와 지훈이도 행복했다. 지민이는 피아니스트를 꿈꾸고 지훈이는 태권도 선수가 되고 싶어 했다. 누나 덕분이야. 지훈이가 말했다. 아니, 우리 모두 덕분이지. 어느 일요일 가족은 엄마와 아빠의 묘를 찾았다. 혜진도 함께였다. 아름아, 엄마가 왔어. 혜진이 딸의 묘비 앞에 무릎을 꿇었다. 내 딸을 잘 키웠더라. 너보다 훨씬 훌륭하게 자랐어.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지우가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엄마, 아빠. 저희 잘 살고 있어요. 할머니를 만났어요. 이제 정말 가족이 됐어요. 바람이 불어왔다. 마치 엄마가 대답하는 것 같았다. 5년 후 지우는 한국산업의 이사가 됐다. 최연소 이사였다. 그녀는 여전히 현장을 중요시했다. 공장을 직접 방문하고 직원들과 대화했다.
이사님, 왜 이렇게 현장을 자주 오세요? 신입사원이 물었다. 내가 여기서 시작했거든. 그리고 여기가 진짜 회사의 심장이야. 혜진은 회장직을 유지했지만 대부분의 일은 지우에게 맡겼다. 그녀는 손녀가 자신보다 훨씬 나은 경영자가 될 거라 믿었다. 할머니, 오늘 점심 같이 먹어요. 그래, 좋아. 두 사람은 회사 구내식당에 갔다. 직원들과 함께 밥을 먹었다. 지민이는 이제 음대생이 됐고 지훈이는 중학생이 됐다. 누나, 나 태권도 대회에서 1등 했어. 지훈이가 전화를 걸어왔다. 축하해. 다 누나 덕분이야. 아니, 내가 열심히 한 거지. 해질녘 지우는 옥상에 올라가 도시를 내려다봤다. 5년 전 시골길에서 차를 고쳐주던 그날이 떠올랐다. 만약 그날 그냥 지나쳤다면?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다. 그것이 그녀였다. 지우야. 혜진이 다가왔다. 할머니. 너는 정말 자랑스러운 손녀야. 그리고 훌륭한 경영자가 될 거야. 저는 할머니처럼 될 수 있을까요? 아니, 너는 나보다 훨씬 나을 거야. 왜냐하면 너는 진짜로 사람을 아니까. 두 사람은 함께 석양을 바라봤다. 새로운 내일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날의 인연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운명이었고 사랑이었고 새로운 시작이었다. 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를 만든 풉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그날의 인연은 가족의 소중함과 역경을 이겨내는 용기에 대한 감동 스토리입니다. 시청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좋아하는 장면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듣고 싶은 소재가 있다면 그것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